옛날부터 오늘날까지 학교폭력은 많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교폭력을 막기 위해서는 적절한 대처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저희와 함께 학교폭력에 대한 네 가지 영상을 보실까요? 학생 인권의 주요 내용인 자유권, 평등권, 참여권, 교육복지권 등을 서로에게 침해하지 않으며 존중하고 배려되는 학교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양질의 교육을 받을 권리, 쾌적한 교육 환경과 건강권, 안전권, 휴식과 문화의 권리 등등을 교육복지권이라고 합니다.
등의 의견 제출권, 학생 자치활동과 참여권의 보장, 학칙 등을 참여권이라고 합니다.
신체의 자유, 양심과 종교의 자유, 표현과 집회의 자유와 개성을 실현할 권리, 보호를 받을 권리, 징계에 대한 적법 절차의 권리 등을 자유권이라 합니다.
배움과 학습에서 평등한 기회를 제공받을 권리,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평등권이라고 합니다.
야, 이 다음 교시 때 반장 뽑는데 니 누구 뽑을 건데? 나 효정이 뽑을 건데. 왜 걔를 뽑는데 니 장난하나? 니 나 뽑으면 안 된다니.
뭐? 잘못했어.
야, 나 봐라.
잘못했어.
나 뽑아라. 알겠지?
알았다, 알았다.
그래, 잘 뽑고. 알았어. 아이씨. 야, 니가 뭔데 여기 앉아?
내 자리인데 왜?
야, 니 지방청 때문에 졸라 덥거든. 나가. 에어컨 틀고 나가.
아, 알았다.
밖에서 쉬어라, 알겠냐?
알았다.
에이! 야, 니 왜 노란색 반티 하는데?
아니, 내가 하고 싶어서 그랬다.
야, 내가 축구가 하자 했다, 이거. 내 말 안 듣네?
아, 까먹고 있었다. 미안하다.
뭘 까먹어? 니 나한테 안 맞아봤지, 니?
미안하다.
야, 니 투표할 때 축구 투표 안 하면 안 된다.
왜? 미안하다.
알겠냐?
알았다. 미안하다.
노란색 반티 한 번 더 얘기해라.
아, 미안하다.
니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 아씨.
오늘 누가 발표할 차례죠?
대추! 야, 대추!
잠깐, 잠깐. 아, 현민이 하지 말고 그러면 주영이 해보자. 주영이.
야!
주영이.
여기서 혼자 뭐하는데?
그냥 있다.
야, 축구하러 나가자. 애들이랑 같이 축구하러 나가자.
아니, 나 하기 싫어.
왜 애들 불편하나?
좀 불편하다.
아니, 애들 알고 보면 착한 애들이다. 나가자. 어?
알았다.
야, 같이 축구하자, 형이네. 형이 같이 축구하자. 아, 축구하자.